안녕하세요. 구해줘 오피스입니다. 서울특별시의 구로구, 금천구에 조성된 국가산업단지는 어디일까요? 네, 아마 맞을 겁니다. 생각하신 그곳이 정답이에요. 정식 명칭은 서울디지털 국가산업단지인데요. 구로디지털단지와 가산디지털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구로공단으로 불리던 지역으로 과거 80년대까지만 해도 구로공단에서는 많은 일들이 있었죠. 현재는 G밸리, 구디와 가디로 불리고 있는데요. 1단지부터 3단지까지 나누어져 있으며 1단지는 구로디지털단지, 2단지와 3단지는 가산디지털단지로, 가산디지털단지 2단지에는 주로 패션산업이 주를 이루고 있으며 3단지는 IT와 지식서비스 산업 기반의 회사들이 많이 있는데요. G밸리를 대표하는 가산디지털 3단지에는 과거 대신정보통신 빌딩이 있었는데요. 현재는 없습니다. 2022년 말 건물을 허물고 지식산업센터로 탈바꿈하기 위해 한창 공사 중인데요. 구 대신정보통신 빌딩의 새로운 명칭은 대신IT타워로, 대지의 위치는 서울특별시 금천구 가산동 459-3번지, 건축 규모는 지하 4층부터 지상 15층까지입니다. 연면적 약 8,847평, 건축 면적은 약 516평, 주차 대수는 204대로 법정 대비 170%입니다. 대신IT타워는 사업의 안정성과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면서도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기 위해 한남동에 국내 최고급 주택을 설계한 ANU 디자인그룹의 건축사가 설계하고 국내 최정상 CM회사인 사무시행 건축사가 감리를 맡아 사업의 안정성을 높였는데요. 그런 대신IT타워는 교통과 입지 역시 비즈니스 면에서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1호선, 7호선 가산디지털단지역의 더블역세권으로 도보 약 5에서 6분 거리며 차량을 통한 이동 또한 서부간선도로와 남부순환로에 인접해 있어 서해안 고속도로부터 강남순환고속도로, 제2경인고속도로, 올림픽대로와 시흥대로의 접근이 용이해 광역교통망 형성은 물론 두산길 지하차도가 신설 예정인데 개통될 경우 교통 환경은 더 좋아질 전망이라 생각됩니다. 간단하게 업무 효율을 높이는 인테리어도 살펴볼까요? 호실 간 이격이 없는 평면 구조로 대형 평수를 찾는 전층 사용업체에는 서비스 면적인 테라스까지 확장할 경우 매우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층의 층고가 4.2m 정도여서 탁 트인 개방감과 쾌적함은 물론이고 입주사들을 위해 보통의 지하에 있는 관리사무소와 세미나실이 1층에 위치할 예정입니다. 한 가지 더 장점을 보태자면 엘리베이터의 수가 화물 포함 6대인데 이 대수는 같은 면적의 주변 지식산업센터들이 평균 3대에서 4대인 점을 감안했을 때 입주민의 불편함을 최소화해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끝으로 대신IT타워는 다른 곳과 달리 대신정보통신에서 직접 사용하기 위해 건축되는 만큼 구내식당도 입점하게 될 예정인데요. 벌써부터 대신IT타워의 구내식당은 얼마나 맛있는 음식이 만들어질까도 궁금해지네요. 자, 여기까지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대신IT타워에 대한 더 많은 내용의 정보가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 구해줘 오피스로 연락주세요. 영상에는 포함되지 않은 정보를 전달해드릴 수 있는 친절한 상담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